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영희입니다. 모양이 비슷한 한자 오늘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어, 한가득 한번 적어봤는데요. 모양이 비슷한 한자들은 모아서 보시면 참 편하고 구분법은 부수입니다. 부수를 정확하게 하시면 그 부수로 뜻을 하시고 나머지로 음을 하시면 금방 한자는 외우실 수 있습니다. 부수 꼭 이백십사 자 영상 자주 보셔서 다 암기하시고 제 영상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첫 번째부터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저물모자부터 보시는데 오늘 배우신 저물모, 무덤묘, 장막막, 그리워할묘 보시면 똑같이 들어간 한자가 하나 있지요? 무엇입니까? 그렇죠. 아래에 있는 것들을 다 뺀 없을 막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없을 막자의 유래는 원래 태양이 풀에 가려져서 해가 졌다는 뜻으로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없다라는 뜻에서 여기 없을 막에 아랫부분에 나리를 집어넣어서 더 강조하게 됩니다. 자, 해가 없어졌으면 저녁때가 되기 때문에 해가 없다, 저물었다 해서 저물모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한 해가 저물 때 세모라고 표현을 하죠. 그럴 때처럼 저물모는 태양이 없다가 되면, 두 번째 무덤묘 보시면 없을 막자 보시고 아래에 있는 한자가 흙토가 되는데 땅으로 어떤 사물을 덮어서 없애버리는 것을 무덤묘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묘비라든지 묘지라든지 성묘라든지 이런 말 쓸 때 쓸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없을 막자 더하기 흙토여서 흙으로 덮어버리다 해서 무덤을 상징하는데 발음이 모 발음이 아닌 묘 발음이 약간 변형했다는 것도 참고를 하셔야겠습니다. 세 번째 장막막을 보시면 수건건이 추가된 것 뿐입니다. 큰 천으로 보이지 않게 막았기 때문에 큰 천을 장막이라고 하고, 우리가 하늘 위로 태양을 가리면 천막이라고 표현을 하지요. 그래서 긴 막을 장막이라고 합니다. 어떤 뮤지컬이나 연극을 보시면 일부가 끝나게 되면 무대를 쭉 이렇게 덮는 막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연극이나 대본 같은 경우는 일 막, 일 장 뭐 이렇게 표현할 때 쓰는 막자의 한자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그리워할 묘자를 보시면 없을 막자에다 아래 있는 마음 심자를 집어넣어서 내 눈앞에서 보이지 않았다, 없어졌는데 마음속에서 계속 생각나는 마음입니다. 그것은 내가 그 사람을 생각하고 좋아한다고 여겨서 한자에서도 마음에서 계속 없어지지 않는구나 해서 그리워할 묘가 됩니다. 그리워할 모. 뭐예요? 모. 그리워할 모. 그래서 내가 사모합니다 할 때 쓰는 모자입니다. 그리워할 모.
자, 그리워하면 사모할 때 모자가 되겠습니다. 제가 앞에 거 쓰면서 뭐라고 썼네요. 이해해 주세요. 자, 사모할 모. 자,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 모 아니면 묘, 막, 모 이런 말을 쓰고 있고요. 어, 없을 막자가 뜻을 도와주면서 발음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아서 보시면 쉽게 내자 구분하셨고요. 그 다음 자 보시면 울명과 슬프로 뭐가 다른다고 보이십니까? 아무리 봐도 같아 보이시나요? 잘 보시면 여기가 다릅니다. 앞에 입구는 같고요. 뒤에 뭐가 왔냐에 따라서 다르는데 첫 번째 울명부터 보시면 입구 더하기 세조입니다. 새가 울었습니다. 새가 울었습니다. 그래서 울명이라고 표현하고요. 스스로 자기가 알아서 시간이 되면 울리는 시계를 우리가 자명종이라고 한다든지, 그래서 울명자는 새가 울다 해서 울명이 되는데, 두 번째 슬플오자는 새가 어떤 새냐, 까마귀 오자입니다. 원래 새조의 형식을 보면 이 위쪽은 눈을 그리는 건데 까마귀는 눈도 까맣고 깃털도 까맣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 그 눈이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쓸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세조에서 여기가 하나가 빠집니다. 그럼 뒷부분에 있는 한자는 까마귀 오가 되겠습니다. 까마귀가 울면 우리나라에서는 사람이 죽었다고 인식을 하고 슬픔을 상징합니다. 이 까마귀들이 사람 고기를 먹으러 달라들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있지요. 그래서 까마귀가 울었다. 아, 까마귀가 계속 울면서 많이 모여드는 거 보니까 사람의 시체가 있는가 보구나. 사람이 죽었구나 라고 생각해서 우리는 슬플 오나 탄식할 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보이지만 앞에 세조가 있는 거냐, 그 다음 까마귀 오자가 있는 거냐에 따라서 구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모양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도 많이 혼동하는 한자들인데요. 몸기, 뱀사, 이미를 보시면 몸기는 사람이 허리를 구부리고 있는 걸 그렸다고 해서 사람 몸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하고 관계된 한자에 쓰기 때문에 자기 이럴 때 쓴다든지 그럴 때 쓰는 한자가 되겠고요. 뱀사자는 뱀을 그렸기 때문에 위에를 다 막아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뱀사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미자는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오늘은 농기구로 하겠습니다. 뱀사보다 여기를 붙이면 안 되고 몸기보다 중간까지 올려야 되는 애매한 한자인데요. 이 이미자는 언제 쓰냐면 이왕에 이미 지나간 것은 이럴 때 뭔가 시간이 벌써 지났다는 말로 쓰는 한자인데요. 어떤 걸 빨리 끝냈다는 의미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농기구 모양이라고 외우십니다. 내가 어, 일일이 손으로 한 것보다 기계를 사용했을 때 능률이 오르는 것처럼, 와, 내가 쟁기를 사용했더니 농기구를 사용했더니 정말 빨리 되었네. 농기구를 사용했더니 이미 벌써 이렇게 이렇게 끝났구나 해서 이미를 그렇게 외우시면 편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쓰는 단어는 이미, 이왕 이런 말로 쓰고 있습니다.
모양 상당히 비슷하니까 구분해 보세요. 네 번째 빽빽할 밀과 꿀밀은 두 가지밖에 없는데요. 위에 똑같이 쓴 한자가 원래 빽빽할 밀자의 원자입니다. 집 지붕 밑에 서까래가 많이 있는 걸 표현하는 모습인데 저 같은 경우는 서까래를 아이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처마 밑에 붙어있는 벌집 모양이라고 외우라고 합니다. 벌들이 처마 밑에다가 집을 지어놨습니다. 원뜻은 지붕 위에 서까래 모습, 서까래가 여러 가지 막 이렇게 겹쳐져 있는 모습을 그린 거래요. 네, 제가 좀 바꿨습니다. 집 밑에 있는 벌집인데요. 이 벌집 모양이 촘촘하게 오각형으로 잘 만들어져 있잖아요. 어, 그 아래에다가 산을 집어넣으면 빽빽할 밀이 되는데 산에 나무들이 빽빽하게 있다라고 해서 빽빽할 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산에 나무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인구 밀집 지역이라든지 밀도라든지 이런 말 쓸 때 쓸 수 있겠네요. 두 번째 꿀밀자를 보시면 당연히 이렇게 벌리충을 집어넣어서 이 벌이 처마 밑에다가 벌집에다 꿀을 모으고 있네. 그래서 꿀밀. 이것 때문에 제가 서까래라고 하지 않고 벌집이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벌집 모양을 그리게 되면 꿀밀하고 빽빽할 밀자가 그냥 해결이 되기 때문에 약간 좀 머리를 써봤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보시면 흰백자가 들어가는데 백발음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다 박발음을 합니다. 천천히 볼겠고요. 얘는 급수가 다 삼 급 이상의 한자입니다. 어렵습니다. 첫 번째 칠박을 보시면 백자가 박이 되고 손수변이 치다인데 손을 친다라는 뜻으로 박수의 박자입니다. 우리가 손으로 말할 수 있지요. 기호를 써서 말할 수 있고 박수를 우리가 쳐준다는 건 좋다는 의미로 쓸 수 있는 제스처잖아요. 흰백자에 말할 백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손으로 말할 때 쓰는 제스처는 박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칠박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머무를 박자는 앞에 물수변을 집어넣어서 하얀 물이 이렇게 들어왔다가 빠져나갈 때 잠시 머무르는 것처럼 왔다가 간다라고 해서 우리 여행 갈 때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할 때 쓰는 박자고요. 개인 집에서 사면 민박, 숙소에서 사면 숙박 이렇게 쓸 수 있는 박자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핍박할 박자는 흰 백자는 깨끗한 이미지여서 죄가 없다라는 의미인데요. 그 앞에다가 책받침은 제가 움직이다, 도망가다, 뛰다라는 의미라고 했잖아요. 그렇게 깨끗하고 별것 없고 고백, 모든 것들을 다 말한 사람을 쫓아다니면서 괴롭힙니다. 그래서 핍박할 박자는 괴롭힐 박자입니다. 우리가 옛날에 천주교를 핍박했다든지 어떤 사람을 학대하면서 많이 때리게 될 때 핍박이라는 표현을 쓰죠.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그 사람을 정말 못살게 스토커처럼 돌아다니면서 괴롭히는 것을 표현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한자는 모양이 비슷한 한자들 여러 가지 있고요. 이 영상 계속 올라갈 겁니다. 유익하셨나요? 또 다른 모양이 비슷한 한자 보고 싶다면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저랑 이런 한자 공부 하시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